Do you miss me at all? Do you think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No, you couldn't stand tall. So why didn't you, why didn't you call?
진짜 멋있다. 어.
So many years has gone by, but I think about you, about you all the time. Looks like you're changing and all, but why didn't you? Why?
Wouldn't lie to you, doesn't matter what I do. She's got a hold on me. She knows
오늘은 저의 새로운 카메라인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와 함께 삿포로 여행을 떠납니다. 아침으로 스타벅스에서 커피와 샌드위치를 먹었고 드디어 삿포로로 떠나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솔직히 이때가 가장 설레고 기다렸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여행에도 함께 떠나는 소니 알파 육천칠백. 눈으로 덮인 삿포로의 모습을 기대하며 출발합니다. 교토에 이어서 삿포로에서 예쁜 사진과 영상을 담을 생각을 하니까 벌써 행복한 기분이 들었어요.
She's my country girl. She's a little bit country.
I am packing my bags, I am leaving. Think I'm going to Paris or Rome. I gotta get out of this.
서둘러 호텔에 짐을 맡기고 라멘 거리로 나와서 아침 겸 점심을 해결하려고 나왔어요.
눈 진짜 많이 온다.
원래 가려고 했던 라멘집이 있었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plan B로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도착한 라멘집은 테시카가 라멘. 맛도 맛이었지만 무엇보다 사장님의 서비스가 정말 너무 좋았고 주문 또한 한국어로 된 키오스크가 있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비록 plan B로 넘어왔던 라멘집이었지만 삿포로에서 먹은 첫 끼는 정말 완벽했습니다. 다음에도 또 삿포로에 온다면 또 방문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도 만약에 삿포로에 오신다면 테시카가 라멘 꼭 이곳에 와서 라멘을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Went for a walk with the stars last night. Did not believe that I would end up right. Lucky endings were
오늘은 이 일차 비에이로 떠나는 날이에요. 비에이의 나홀로나무, 흰수염 폭포 등등 유명한 관광지를 가려고 합니다. 삿포로역으로 가는 길이 너무 예뻐서 셔터를 멈출 수가 없었어요.
but playing all those sad and lonely.
이 일차를 환영해주듯 새벽 하늘도 너무 아름다웠고 삿포로역에 가까워질수록 저의 설렘은 배가 되었어요. 미리 마이리얼 트립에서 구매한 교통 패스권으로 지정석을 정한 다음 아사히카와 역으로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아침은 간단하게 샌드위치와 커피로 배를 채웠고 그렇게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아사히카와 역으로 출발했습니다. 새벽부터 출발을 했기 때문에 엄청 피곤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피곤하지 않았어요. 아마 기차 바깥 풍경이 펼쳐진 설경이 제 마음을 엄청 두근거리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약 한 시간 반을 달려서 아사히카와 역에 도착했습니다.
There is no place I'd rather be than right here next to you. And I truly love to talk about your lover.
야, 아, 근데 사람도 많이 없다. 진짜 단체가 안 와서 그래. 와, 진짜 예쁘다. 와, 오는 이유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크다, 나무가.
As you confide in me, I smile and give advice, but cannot
야, 와, 최고다.
I
와, 여러분 눈이 좀 많이 부시긴 한데 진짜 예쁘다. 와.
easy it would be to fall for you. But that, of course, is something I won't do.
갑자기 눈이 많이 와. 여러분 지금 다 찍고 지금 들어왔는데 와, 밖에 갑자기 바람이랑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다 찍고 이제 흰수염, 자꾸 흰수염 고래라고 하네. 흰수염 폭포? 응. 어, 흰수염 폭포로 갑니다. 가서 또 멋지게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가자.
Caught behind Venetian blinds, out of reach for the city lights.
진짜 멋있다. 어.
This ain't where I belong. Hey, look at me, man, what I become.
가방, 가방만.
이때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었는데 위험을 무릅쓰고 시그마 천일팔 초광각 렌즈를 사용해서 촬영했어요.
어, 가방, 가방만.
확실히 넓은 풍경을 담아야 할 때는 천일팔 렌즈를 사용해야겠더라고요.
What I thought was gone was sitting in my pocket in plain.
그렇게 멋진 풍경을 뒤로하고 내려와서 비에이역으로 맛있는 밥을 먹으러 출발했습니다.
It's time for me to go.
준페이.
비에이의 풍경을 보고 나니 배가 고파서 그 유명하디 유명한 준페이에 왔습니다. 여러 유튜브도 찾아보고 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투어 빼고는 개인으로 먹는 건 거의 불가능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는 운이 좋게도 자리가 여유 있었고 단체 관광객들이 몰려오기 전이었어요. 그렇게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자리에 앉아서 새우 네 마리가 들어가는 덮밥을 주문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유명한지 정말 궁금했어요. 그냥 저에게는 평범한 새우튀김으로 보였거든요. 하지만 그 생각은 크나큰 오산이었습니다. 입에 넣는 순간 이 새우튀김은 진짜 다르다라는 걸 느꼈고 사박 오일 동안 총 통틀어 먹었던 음식 중에서 가장 맛있었어요. 이건 진짜 새우튀김 먹으러 비에이에 다시 와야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맛있었어요. 비에이의 준페이 정말 강추합니다. 무슨 일 있어도 꼭 오셔야 해요.
It's a hard thing to know that your soul will stay hollow. Mm. Even if I know that nothing lasts forever, it's not easy to let go. Can he love me again? Can things ever be the same? Mm. All I do is see things slipping through.
오늘은 오타루에 가는 날입니다. 벌써 삼 일차라니 너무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오타루에 가는 제이알 기차를 타기 전에 러브 에스프레소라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려고 합니다. 이 카페도 정말 유명한 카페라고 해서 커피를 좋아하는 저는 뭔가 엄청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도를 보면서 이제 열심히 걸어서 러브 에스프레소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을 때 뭔가 되게 패셔너블한 카페처럼 느껴졌고 입구에서부터 느껴지는 커피향이 너무 좋았어요. 이때 저는 따뜻한 라떼를 주문했고 같이 온 형은 아이스 라떼를 주문해서 마셨습니다. 사람도 많았기 때문에 아, 여기가 정말 유명한 곳이 맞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빈자리에 앉아서 기다리다가 커피들이 나왔고 커피 맛을 기대하면서 한 모금 마셨습니다.
여러분, 커피 맛있네요.
역시 명성에 맞게 라떼 맛이 기가 막혔어요. 그렇게 저희는 맛있는 커피와 함께 오타루로 향했습니다.
If I had a boat, I would sail out. Take every brother and sister of mine. We'd row in the sunshine and sleep when it's dark, hoping to find somewhere we can call home. But it's black, yeah, it's black. Oh, the water's black. 'Cause it's black, it's all black, black water.
진짜 깨끗한 느낌이다.
If I had some time, I'd be biting it well. But my house is on fire, there's no one left to tell. Just take what is given, the doors have been sealed. Just breathe in the poison air.
처음 본 오타루의 풍경은 저에게 있어서 정말 큰 충격이었고 순간순간을 소중히 눈과 카메라에 열심히 담았어요.
I'll pick you violet flowers if I get there faster than.
오타루에서 유명한 운하와 오르골당에 가려고 합니다. 보통 운하는 밤에 봐야 예쁘다고 하는데 낮에는 어떨지 참 궁금했어요.
'Cause it's mad, it's all mad, it's mad out there. Mm-mm. 'Cause it's black, yeah, it's black. Oh, the water's black. 'Cause it's black, it's all black, black water.
오타루 상점가를 지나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유명한 오르골당에 도착했어요. 안으로 들어와서 보니까 환하고 예쁜 빛들이 가득했고 사람 또한 가득했어요. 하나하나 아기자기한 오르골들이 자리하고 있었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예쁜 오르골의 매력에 매료되고 있었어요.
'Cause it's black, yeah,
확실히 아기자기하고 예쁜 오르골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엄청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cause it's
아, 물론 저도 엄청 좋았어요.
black,
그렇게 저희는 예쁜 오르골당 구경을 마치고 오타루 상점가를 돌아다니다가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yeah, it's black. Oh, the
오늘의 점심은 따뜻한 메밀국수. 오타루 오르골당에서 조금 올라오면 보이는 스나바라는 소바집에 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일본 로컬 맛집의 분위기가 풍겼고 냄새 또한 너무 좋았어요. 사진이랑 영상을 찍느라 추운 날씨에 계속 돌아다녔더니 따뜻한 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메밀. 그래서 형이랑 저는 똑같이 따뜻한 메밀국수를 주문했고 따뜻한 실내에서 몸을 녹였습니다. 이 따뜻한 메밀국수에는 엄청나게 커다란 새우튀김이 들어갔는데 이것 또한 정말 맛있었지만 준페이의 새우튀김은 따라올 수 없었어요. 이 메밀국수는 무엇보다 국물 맛이 너무 좋았고 할머니가 해주시는 뜨끈한 국물처럼 진한 맛이 느껴졌어요. 그렇게 배를 따뜻하게 가득 채우고 기분 좋게 오타루의 모습들을 촬영하러 또 나갔습니다.
Look out, here she comes, the woman that I love. It's too bad she never knows.
이런 소도시가 너무 좋단 말이지.
Yeah, I can't tell her how I feel, because she has someone who makes her happy.
오토바이 한 대,
I'm a ghost in these walls, or at least I try to be.
오토바이 한 대.
'Cause I hope that I'm not showing
여기서 줌을 한번 쫙 당겨보자.
how I feel for her, 'cause she won't feel the same for me. I've got this picture in my mind.
하,
It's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눈이 많이 쌓였네.
But I know I have to try, Try to let her go, because she won't be mine. I listen when she talks,
어, 여러분, 그 오타루 쪽에서 쭉 내려오면 이제 바다가 보이는데 내려오다가 왼쪽으로 꺾으면은 그 후나미 자카라는 곳이 나오는데 그곳의 언덕이 진짜 예쁘다고 해요.
she won't.
그래서 거기 가서 사진이랑 영상을 찍고 계속해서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Have to let her go. She will never know, nah, nah. Never know, nah, nah. She will never know, nah, nah. Never know, nah, nah. She'll never know. It's like she stole my heart without knowing she did.
너무너무 아쉽지만 오늘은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마지막으로 니카상과 함께 인사를 나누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삿포로 시내를 한 바퀴 더 돌아봤어요.
Stay hollow. Mm. Even if I know that
첫날 처음에 삿포로에 왔을 때 그 풍경 그대로의 모습을 하고 있었고 처음 느껴봤던 삿포로에서의 설렘을 다시 한번 떠올려봤어요. 그 순간 울컥하는 기분이 들었고 이 풍경 그대로 다음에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변하지 말고 기다려달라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렇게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번에도 느꼈어요. 세상을 아름답게 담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드리는 것. 이것이 제가 카메라를 잡은 이유이고 저의 운명일 수도 있다는 걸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